오호. 원서.
아.
아, 패스. 어이! 에이! 같이 먹는 같이.
응.
오늘 형님들 다 왔어요?
승엽.
나 아까 낮에 저녁에 또 어디 가 있던데. 성훈이 형하고는 다 왔어요. 창환이 형하고.
창환이랑 성훈이랑 왔지.
오늘 하이록스 했죠?
어, 스웨트.
아이고.
진우는 어떻게든 뺏는다든지.
나이스, 나이스.
진우 good, 진우 good!
그래. 못 돌게만 해야 돼.
와. 야. 나.
나이스, 나이스. 끝까지 해줘. 오, 좋다, 좋다. 지켰다.
아! 나이스!
아, 도와줄 사람이 없네.
오. 혼자! 혼자!
확대해야 되는데.
아!
씨, 확대 안 하길 잘했다. <laughs>
됐다.
아, 나이스 압박.
네. 아, 나이스 패스! 바로 한 번 더, 한 번 해! Good! 아, 깜.
아, 나이스.
오, 나이스 킥. 찔러! 왜? 아,
아, 못 잡았나. 까비, 까비.
승진아! 진우! 사이드 진우! 어이! 반대! 와!
오이!
와, 원성이 나이스! 아. 찍었어, 굉장히?
어, 찍었어.
와. 나이스!
졸라 춥다.
<laughs> 춥지?
피니까 존나 춥다.
챙겨와야 돼.
저기도 이제 지친다.
그렇지, good!
그러니까 좀 지쳤지?
전 쿼터 때, 저기도 하고 싶은 대로 못하니까. 빠른 부산, 그러니까 그때 내랑 했으면 그래도 좀 잘하게 몇 명 있었어. 그래서
영민아, 조금 올려도 되는데.
혼자서 정면으로
같이 안 봐도 되잖아.
잘한다니까.
라인을.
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
킥도 좋아. 킥이 진짜 좋아.
먼저 뒤에 체크해야 돼.
아, 불안하다.
킥 나가네.
주고 good. 한 번 더, 한 번 더.
진우 앞으로, 진우 앞으로 잡아. 영목.
아, nice cut, nice touch.
바로 주고 good.
아, 나이스.
에이!
와, 잘한다.
나이스.
성식 성식 성식.
뚝배기, 뚝배기.
형이 마무리.
어?
어이!
오, <laughs> 야, 방금 뭐야?
오, 방금 진짜
<laughs> 아,
저게 나이스, 저게 나이스.
잡았다. 내일은 전반적이에 내일도. 근데 내일 사람 많더라.
어이구, 이거 와, 세놈.
잡고.
진우, 진우, 진우.
아, 니한테서 한 번에 나오니까 좀 바뀌.
오.
와,
오!
아,
아,
마무리, 마무리! 승지 마무리!
어!
나이스.
야, 잘한다.
승재 나이스!
은근 좋아, 은근 압박 좋아.
범주랑 내 빠진 지능 크다. 오늘 진짜.
저 정도 뛸 수 있을까? 지금도 저 정도는 못 뛰겠는데. <laughs> 원성이 형님, 씨. 뭐지? 진짜. 스피드도 그런데 체력이 미쳤다.
아, 나이스 압박.
어이! 아, 까비, 까비. 키퍼 잘 막더라, 근데.
키퍼 잘하더라. 어.
줄 데가 없다, 이제. 지쳐.
성신!
가자!
아! 뭐고 이거? 골이가. 어우 씨.
헤딩 원툴 될 수 있었는데. 안 들어갔는데. 실성률은 항상 100%.
마무리!
이게 수비 간격만 잘 잡아도 그냥 수비 반은 먹고 들어간다.
원석, 원석.
민석 반장님도 좀 그것만 아껴면 그냥 진짜 체력이 남는 거 너무 크잖아.
나가다가 접어, 나가다가 접어. 나가다가 접어서 안에. 오케이, 좋아요, good.
오.
안 돼, 진호이 쉬운 거 안 돼요, 안 돼.
저 킥이 엄청 좋다.
그니까.
<laughs> 낮게 깔리는 킥.
반대 전환 그 낮게 라인을 반대 전환.
나이스 비.
와! 야, 사비 알론소인데.
진호 해야 돼.
와.
기가 막혔는데.
진우 슛 왜 저리 좋아?
나이스 슛, 나이스 킥.
진호가, 진호가.
와.
오. 스로인 아니야?
와, 씨. 못 뛰겠다.
굳었어요.
와, 내일 뛰어야겠다. 난 그만 뛰어. 허리 아파.
Good.
와, 잘한다. 왼발. Good.
오!
오, 승기 잘한다니까. 자신감이 없어서 그렇지. 자신감만 있으면 진짜.
벌써.
아, 좋다.
진호! 좋아!
아, 까비.
아, 왜 이리 춥노? 내일은 그래도 좀 최저 온도가 올라가던데.
내일 좀 괜찮습니다.
내일, 오늘 영하 3도 8도였는데 내일은 5도 8도던데. 최고 온도는
11일까지 춥다.
아.
진에서 라면 딱 한 그릇. 와, 나이스!
와. 근데 경목이 형님이 잘 지켜준다 위에서.
진짜.
병목이 좋아.
스트라이커 서면 중앙에서 볼이 나오는 느낌.
아, 크로스 좋다. 아.
예, 예, 맞아요.
영보형님이나 경모 형님이 딱 서면.
오히려 30대가 그게 안 되는 것 같은데, 맞죠?
<laughs> 40대는 막 급하다 이거.
예.
노련함이.
그 자리에 있는 30, 우리는 오.
오, 원석 여유 여유.
이게 진짜 안 뛴다.
지쳤다. 혼자서 뛰기 힘들다.
안 뛴다, 이제. 이게 저때 압박 다다다닥 들어와야 되는데.
오버랩 가줘야지.
저한테 밀어줘야 되는데.
이야, 저거 살려줘야 되는데.
딱 풋살 스타일.
아, 나이스.
오늘 막 마체라노, 사비 알론소 다 보이는데.
안 뺏긴다, 안 뺏겨.
<laughs>
오.
야말 남이냐면
왜냐면
아, 길다. 까비.
심판
몇 분까지 보면 되는데.
25분까지. 오.
오우. 우와, 코발.
남이군 남이군. 쫄샤를 하니까. 아니, 민야말이 나가지고.
어려운 슛이었는데.
남인이 어려운 거 잘 넣으시네.
쉬운 거는 거부한다.
<laughs> 어려운 거 힘들 때 약간 이런 거 잘.
극장 이런 거 좋아해.
시합용.
발편한 거. 발편한 거 하지.
여름 되면 겨울 되면 미즈노
진우 찾아야 돼. 진우 찾아야 돼.
미즈노 게 제일
바로 경고 있네. 바로 줘야 돼.
근데 요즘에는 이런 것도 그냥 요즘에는 미즈노 이런 것도 그냥 비싸요. 그 아슬레타 이런 것도 많이 신어. 아식스, 아슬레타, AG 있다 이가 그런 게
아,
브랜드 거는 너무 비싸서 이런 거는 16만 원, 15만 원, 16만 원 하거든요. 아식스랑 그런 거. 근데 괜찮아. 가죽이라서 그리고 겨울에도 안 아프고 푹신푹신하고.
이거 여름까지 괜찮은데
겨울 되면 이런 거 줄어든 게 아니고 별로 아파.
줄어들죠.
그러니까 여름에는 그래도 좀 흐물흐물해지는데 겨울에는 계속 추우니까 가죽 축구 하나 사, 가죽.
진우, 진우.
돌아야 돼.
잘 가야 돼. 용근아 반대.
지성 원성! 원성! 어이!
오, 킥. 오, 나이스.
아, 진우 골.
오, 진석이 킥 좋은데?
다 우리 팀, 다 우리 팀.
라민 야말.
해줘야 되는데, 이거. 너무 프리한데. 아. 이.
야, 추워라.